정직하게 살아온 인생을 후회하고 있느냐? 너는 지금 정직하고 바르게 살고 있지만 때로는 의심이 찾아올 때가 있지. 세상은 빠르게 흘러가고 타협하는 자들이 이기는 것처럼 보일 때 너는 속으로 묻는다. 정직하고 바르게만 사는 게 옳은 방법일까? 나는 안다. 너의 그 조용한 순종, 누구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정직함, 양보하고 내려놓은 선택들, 사람들은 몰라도 나는 너의 길을 알고 있다. 그리고 내가 아는 그 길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. 의인의 길은 내가 친히 보고 내가 친히 인도하며 내가 끝까지 책임진다. 악인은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며 편한 길로 가지만 그 끝은 멸망이다. 그러니 흔들리지 마라. 의로운 길은 외로울 수 있지만 결코 헛되지 않다. 내가 너의 정직함을 아노라. 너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. 그리고 반드시 하늘의 상급이 있을 것이다. 아버지, 이 자녀가 좁은 길, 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세상은 그 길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주님은 그 길을 기억하시고 아십니다. 정직함과 순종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. 세상의 유혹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더 두려워하게 하시고 마침내 생명의 길로 인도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